안녕하세요. 양말TV의 양프로입니다. 오늘의 레슨은 바로 백스윙 아크입니다. 구독자님들에게 백스윙 아크를 어떻게 하면 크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손으로 클럽을 잡은 후에 백스윙을 동일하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왼손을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른손으로 클럽을 잡고 백스윙 모션을 똑같이 한 후에 왼손을 잡아주시면 백스윙 아크가 굉장히 커집니다. 손하고 클럽이 멀어지기 때문에 스윙도 구겨지지 않고요. 당연히 다운스윙과 스윙도 굉장히 깔끔해지면서 구질이 슬라이스나 탑핑이나 생크나 이런 나쁜 구질이 없어집니다. 스윙이 구겨지면 안 좋은 이유는요, 보기에도 정말 안 좋지만 우리가 일정한 샷을 할 수가 없어요. 오늘은 내가 70대를 쳤는데 내일은 80대를 치고 스코어가 일정하지 않게 되죠. 그래서 백스윙 크기를 구독자님들도 항상 체크를 해보시면서 스윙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재밌는 골프 하시면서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!